문 열어! 문 열어! 문 열어! 어딨어? 김준희 어딨어? 나와! 어딨어?
아니, 당신 뭐야? 뭐 하는 거야 지금?
준희 씨 어딨어요?
혹시 준희 씨 와이프예요? 많이 놀랐나 보네. 물 좀 마셔요. 준희 씨는 저 데려다주고 최대리 집으로 갔어요.
죄송합니다.
준희 씨가 옛날부터 인기가 많았나 보네.
아니에요. 제 실수예요. 오해를 해가지고 정말 죄송합니다.
아니에요, 괜찮아요. 임신하면 다들 예민해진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지 말고 시간도 늦었는데 준희 씨랑 같이 들어가요. 최대리 집에서 술 깨고 간다 그랬으니까 아마 거기 있을 거예요. 4층 몇 호라 그랬더라?
아, 어딘지 알아요. 대학 때부터 셋이 친했거든요.
아, 그래요?
뭐야? 왜 문은 열어놓고. 매너. 오빠.
소연아.
선배. 도대체 이게 무슨...
소연아.
오지 마.
응? 선배도 이 시계 있어? 어? 이거 내가 우리 오빠 예물로 해준 건데?
그래?
Do meu coração um jardim para plantar cravos e rosas, para te desfolhar a ti.
역삼동의 미래 오피스텔이요.
Neste mundo que é tão triste, quando o amor já não existe, a vida cheia de amargura, o dia, a noite, a noite escura.
응, 우리 오피스텔 살더라고.
E neste mundo tão cruel, a vida assim continua. E neste mundo tão cruel, a vida assim continua. E acabou por secar.